올해 이제 정식으로 도입된 피치클락, 또 연장 1이닝 축소 11회까지 하죠. 그리고 3피트 라인 재설정도 있었고 조금 낮아진 ABS 존까지 좀 다 확인할 수 있었던 이번 그 개막 시리즈가 아니었나 싶은데 피치클락은 좀 선수들이 약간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느낌도 좀 있었고 어떻게 좀 보셨어요? 예.
일단은 좀 자리 잡으려면 좀 그래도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네.
저희는 첫 경기부터 폰세 선수가 당황하고 <laughs> 위반해가지고 볼도 주고 그다음에 또 보크도 나왔잖아요.
네.
그게 뭐 pitch clock 때문에 그냥 마음이 급해서 빨리 던지려고 하니까 원래는 한번 멈췄다 가야 되는데 나 지금 쫓기고 있으니까 빨리 던져야지 하다가 보크 나오고 이런 게 이제 영향이니까 이게 조금 그래도 좀 경기를 좀 경험을 해야지 좀 자리가 잡히지 않을까.
예, 예. 그렇지.
그리고
시범 경기 때 이 피치클락 때문에 뱅클까지 나왔잖아요. 예.
그게 메이저에도 많이 있어요. 그 pitch clock 때문에 타자 보고 던져라 이거 사인이 종종 나오거든요.
예.
근데 그때도 안 보고 던져서 그것 때문에 나온 거잖아요.
예. 아, 예.
그러니까 투수는 시간이 이제 줄어드니까 던지는데 타자는 아직 준비 안 돼 있고 이래가지고 이제 타자가 위협을 느껴가지고 뭐 하는 거냐 그러고 이제 뱅클 난 거잖아요.
예. 그쵸, 그쵸. 예.
그런 게 좀 왕왕 있더라.
아,
근데 폰세 경우는 기사를 보니까 그 피치클락 규정 도입 목적과 기존 스피드업 규정에 따라 투수가 피치클락 잔여 시간을 이용해서 고의적으로 경기를 지연시킨다고 판단해서 경고를 내렸대요. 네.
심판이 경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그런 게 애매하잖아.
이게 그 좀, 예.
넘어가서 한 게 아니라 나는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좀 더 있어야겠다 하다가 우리 팀 경기 때도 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있었거든요.
예.
빨리 하라고. 근데 나는 시간 지키고 있거든.
그렇지.
근데 왜 빨리 하라고 경고를 줘?
그 룰 안에서 내가 경기 운영을 하는 건데.
네. 그러니까 옆에서 너 빨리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또 빨리 하라고 하니까 투수는 뭐 어떡하라고.
이건 논란의 여지가 좀 있을 수 있.
그 다음에 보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놀래서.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이게 법대로 했는데도
그러니까
그런데 법대로 했는데
경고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법대로인데 그 취지는 야구의 경기를 최대한 빨리 하려고 우리가 하는 거야 하니까 네 눈빛이 그게 아니니까 약간 경고를 주는 거야.
왜? 그건 있는 거야.
약간 이런 기분인 거잖아.
그래서 메이저리그도 한 해 한 해 지나서 지금 15초에서 18초, 15, 18초로 또 줄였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는 그러니까 너무 여유롭게 준 거지.
우리 25초, 20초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할 바에는 한 3초씩 더 줄여.
예. 아.
이러면은 적응을 하죠.
사실 그 안에서 법 지키면서 하는 거는 야구가 사실 그거잖아요. 타이밍을 뺏느냐, 뺏기느냐.
네, 그렇죠.
그거 굉장히 크잖아요.
그게 매력이죠.
그게 매력인데 그거를 심판의 재량으로 경고를 준다?
맞습니다.
이건 약간
네.
그렇죠.
논란의 좀 여지가 있다.
그럴 거면 메이저리그처럼 아예 15초, 18초로 빨리 하고,
그렇죠.
아,
네, 그게 낫죠. 메이저리그가 저도 깜짝 놀란 게 지금 2시간 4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예.
와, 3시간.
많이 줄였네.
네, NBA가 2시간 30분 걸려요.
많이 줄였네.
와.
오, 별 차이 안 난다.
네, 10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유의미하게 24분이나 줄었는데
예.
네.
차라리 KBO도 심판이 좀 뭐 희한하게 뭐 자기만의 잣대로 이렇게 해석하기보다는 아싸리 그냥 타이트하게 설정을 해서 뭐 메이저리가 15초, 18초면 우리는 뭐 한 16초, 19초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네. 네.
차라리 심판이 개입할 여지를 주지 않는다.
네, 네.
아.
심판이 개입하는 게 되게 주관적일 수 있잖아요.
맞아. 예.
맞습니다.
한화가 말리지 않아서 다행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경기에는 뭐 큰 영향이 없어서 뭐 이렇게 넘어가긴 했는데
네.
네.
분명히 경기들이 많아지면 중요한 순간에 승부처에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맞아요.
그렇지.
맞아.
약간 애매한 규정 때문에 이제 딱 그 판정이 나면 이제 막 팬들도 난리 나고.
그렇죠. 실제로 23일 대구 키움
<laughs>
네.
삼성전에서 하영민 선수랑 김성기 선수가 각각 피치클락 위반으로 볼 판정을 받는 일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개막 시리즈에 나왔습니다, 이게.
예.
근데 대부분의 팬들이 중요한 순간에 이런 플레이로 승패가 좌우되기는 절대 원치 않거든요.
아, 열받지, 진짜.
맞아.
예.
그러니까 최대한 인간적인 것들을 조금 판정해서 조금 덜어내는 방향으로 지금 우리가 가고 있잖아요.
절대. 그죠? 네. 음.
그러니까 ABS도 사실은 그 해외에서 경기하거나 국제 경기하면 짜증이 나는 게 저거 지금 볼인데 저거.
아, 우리 너무 잘 알지. 베이징 올림픽 때 류현진 던진 거 다 스트라이크인데 볼 판정, 우리 알잖아요.
그러니까
예.
강민호 선수의 그 패대기.
가면, 아, 패대기. 예.
로볼?
그때 강민호 선수 롯데였는데.
아, 네. 우리의 팜 시스템 강민호
롯데의 강민호!
뭐 얘기만 하면 다 10년 전이야.
다.
예.
아니 그래서 뭔가 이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쪽으로 가는 방향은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승부처에서는 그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싶고, 저는 보면서 pitch clock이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돼서 또 speed up이 되니까 고통받는 입장에서는 너무 쫄리는 거예요.
예. 어. 예. 아, 맞아. 음.
너무 쫄려. 그러니까 사실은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래 팬들도 그래 좋아.
예. 그래.
근데 잡으면 바로 던지는 것 같고 바로 뭐
천천히 해.
어.
경기가 순식간에 끝나고 1회 초가 너무 순식간에 끝나고 뭐 이런 기분들이 싹 드니까 팬들도 약간 이러다가 벌써 5회가 끝났네?
네. 네.
야 이거 만회할 시간이 없네?
어.
맞아, 맞아.
이런 압박감을 받더라니까.
저는 반즈 보면서 느꼈어요.
음.
반즈가 맞아 나가니까 당황하는데 그 앞서 피치컴을 자기가 한다 보니까 누르고 이러더니 던져.
예. 어.
그러더니 또 또 누르고 던져.
그렇죠.
이게 되게 보는 사람도 저기 쫓기고.
어. 아. 아.
보면 아직도 명확하게 약간 정리가 안 된 미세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말씀하실 때 그 중계 보면 뭐 타자가 이거 스프레이 뿌리러 이거 갔을 때는 또 어떻고, 예,
어. 아, 타자도
그거 괜찮대.
예, 예, 뭐 그런 게 또 따로 있고,
9초 아닌가 들어가야 돼. 맞나? 그렇죠. 예, 예.
타자 8초 이전 타격 준비.
8초.
예,
예.
어, 8초.
이게 또 이게 진짜 안 들려서 진짜 고장난 거면 또 어떻게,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것이며 뭐 이런
어.
안 들리는 척하면 어떡해?
것들이. <laughs>
<laughs> 가수들 막 옆에 안 들리는 인이어 문제 약간 이러면서 막 에어 이러면 어떡해?
위플래시. 위플래시.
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아직은 좀 애매한 것들이 있다.
예.
그게 너무 이게 규정들이 또 이렇게 세분화되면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헷갈리잖아요.
어.
이게 약간 뭐가 뭐야 막 이렇게 되니까.
예. 어.
저는 ABS는 나왔을 때 되게 반겼거든요.
예.
불필요한 판정 시비가 없어지고 딱 명확하잖아. 그러니까 법이 법대로만 딱 하면 그거는 지키는 사람들이 맞춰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치. 영혼이 없어도 그냥 존 안에 들어가면 스트라이크.
그래, 그럼 오늘 깔끔해. 진짜 깔끔한 거야.
예.
근데 이 pitch clock은 크게 애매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진짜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4, 5시간 했으면 좋겠거든요.
아.
아, 이게 아니 팬들이 그러잖아.
김성근 야구 좋아하시는. 아, 김성근식 야구 좋아하는.
<laughs> 나는 4시간
1구 던지고 투수 교체.
야, 왜 이렇게 빨리 끝나니?
아.
네, 2구 던지고 교체.
네, 나는 그래서 이긴 경기는 실제적으로 라이브로도 보고 나중에 다시 보기로 2시간 40분짜리 다 봅니다.
그치, 다시 보고.
다시 3시간. 그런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에서는 와, 나는 이 저기 pitch clock은 반대야.
주말에 연락이 안 되더라.
그러니까 이게 농구는 시간이 정해진 스포츠잖아요.
아, 그죠.
그래서 항상 시간 제한이 있죠. 뭐 쿼터도 12분, 공격 제한 시간 24초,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잖아요.
아, 그죠, 그죠. 예,
근데 야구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예.
응.
야구는 shot clock의 개념이 없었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게 좀 접근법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다리를.
농구는 본부석에서도 진짜 게시기 누르는데 전부 다 신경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야구는 어떤 데서는 또 느리게 누르고 또 어떤 데서는 또 빠르게 누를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고 또 메이저리그랑은 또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메이저리그가 빠르게 좀 이 게임을 speed up한 이유는 NBA에 밀렸기 때문이거든요.
아, 맞아, 맞아.
예, 젊은 사람들이 느린 스포츠를 이제 더 이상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나이가 든 중장년층들은 야구를 보지만 그래서 speed up을 했는데 우리나라 야구 시장은 또 좀 다른 것 같거든요.
네.
오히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 시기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더 길게 보기 원하고.
<laughs>
맥주 한 잔 더 마셔야 되는데.
그런데 가서 맞아 길게 보고 뭐 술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인스타 뭐 셀카로 사진도 찍고 이게 한 5시간 정도 잡고 가는 문화라서 이게 또 메이저리그랑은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Pitch clock 이전에 한 3시간 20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저는 그 야구의 매력은 진짜 턴제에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오락도 턴제예요. 딱 내가 하면 일어나고 오케이 쉬었다가 또 하면 딱 이게 있는데 축구나 이제 농구는 실시간이니까 그게 이게 약간 이게 전략 시뮬레이션 같은 그 야구의 매력을 너무 그냥 순식간에 훅 끝내버리는 게 아닌가.
아. 아하. 우리 야구 고인물들은 좀 반대하는 경향이 있다.
아이, 네.
그래서 오히려 멘탈이 센 투수들이 이런 것들을 영리하게 이용하면서 뭐 그러라 그래 그러면서 뭔가 때로는 뭐 규정 뭐 볼대도 괜찮아 그러면서 이용하는 사람들이 더 승자일 것 같고, 말한 대로 만약에 반즈 선수가 만약에 그랬다면, 내피셜이지만 우리 내피셜이지만 그렇게 했다면 사실은 pitch clock을 한 번도 위반하지 않았지만 pitch clock에 당한 케이스의 선수가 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 이용해서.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예. 아.
견제도 제한 있죠.
견제는 없어요.
아니, 아직은 없어. 우리는 없어.
그러니까 그게
우린 없어.
메이저리그만 있고.
그 그거 있으면 그것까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예.
아.
원래는 그거 저기 준비했었다 그러죠.
예.
근데 뭐 이사회에서 반대하지 않았을까요?
아.
그러니까 저 메이저에는 그게 세 번 이내인가 그래가지고 두 번 견제하고 그 다음에는 막 무조건 뛴다 뭐 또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없으면 또 약간 뭐.
맞아요. 예. 네.
현장의 반대가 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개인적으로 speed up을 할 거면 저는 견제 제한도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진짜 네, 견제 자주 하면은 또 좀 지고 있을 땐 짜증나거든요.
할 거면 다 하든지, 그지?
예, 예.
좀 뛰게 놔둬라. 잡던가.
그치.
네, 근데
사직 팬들만 이제 막 외치는 이제
아니, 그래.
아.
재미만 있을 뿐이지.
집에서 저도 외치게 되더라고요.
어.
네, 잡을 거면은 다 뭐 적용을 좀 시키고
어.
그러니까.
그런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야. 그리고 11회 연장으로 1이닝 축소된 거. 이번에 또 한화가 끝내기로 그냥
네, 네.
아, 어땠어?
아, 그냥.
12회까지 갔으면 이겼을까?
한 회 더 있어야 됐는데
한화가?
아, 그렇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그렇지는 않고.
예, 예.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근데 그 취지는 이해가 돼요.
네.
그렇게 좀 약간 단축해서 좀 투수진에 약간 무리하는 것도 좀 약간 자제시키고.
아.
근데 그럴 거면 승부치기로 그냥 가는 게 맞지 않나.
승부치기로 하지. 그럼 나도
그래.
예, 예,
승부치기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
국제 룰을 따라서.
예.
맞아.
그러니까.
그럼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네.
승부치기 가면 그래, 아, 이렇게 빨리 승부 내고 딱 마무리하는 그런 컨셉이구나.
그치.
이게 이해가 되는데 그건 아니고,
네. 이거는 우리가 진짜 다 통하네.
예.
네, 맞아요. 야구 전통론자들이 거세게 반대하지 않았을까.
아, 어디서 근본 없는 룰을 가지고 왔어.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11회까지 그만 하면 이거 의외로 진짜 무승부 많이 나오겠는데?
그러니까.
그치, 그 생각 들어.
예.
예, 그 생각 들더라고요.
사실 직관 가는 팬들도 뭐 이기거나 승패가 나는 걸 이렇게 좀 좋아하잖아요.
아, 그럼요.
야구, 또 스포츠, 야구란 스포츠가.
좋아죠.
예.
이게 축구의 무승부랑은 다르잖아요.
다르지. 그렇지, 그렇지.
야구는. 네, 네.
예.
농구는 아예 무승부가 없고.
메이저리그 맞아요.
아, 농구는 없고 연장전 끝장 승부 가는 거죠.
아, 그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연장전도 한 12회 고수 아니면 14회 <laughs> 농담이에요.
네.
14는 뭔가요?
아, 혹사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고 싶어요.
아, 야구 팬들 늘어나고 있고 많이 길게 보고 싶은 마음은 또 양면이니까.
근데 우리 팀 이기면 그렇지.
그치.
맞아, 맞아. 그 마음은 너무 너무 알지.
예. 근데 진짜 10회 가면 저는 승부치기를 국제대회 룰 맞게 좀 공격적으로 도입해도 좋지 않을까?
네.
더 박진감 넘치지 않을까? 예.
저 로컬 룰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국제 대회에서 다 하는 거고, 뭐
국제대회에서.
맞습니다.
MLB가 뭐 상위 리그는 아니지만 어쨌든 MLB도 도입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가 선수풀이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빨리빨리 또 승부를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또 우리 또 혹사를 또 좋아하시고 투수는 팔을 쓸수록 강해진다 이런 또 지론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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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네.
쓸수록 강해진다.
무릎 젊을 때 해. 어릴 때 해. 언제? 나중에 하고 싶어도 못 해.
진심이실 것 같아.
아, 근데 저는 그 ABS는 낮아진 거에 효과가 LG가 확실히 나는 그때 있었던 것 같은 게 결정적인 순간 한 두 번에 나승엽이랑 고승민이 딱 그 왼쪽 타자의 몸쪽 아래쪽 그 똥창에 딱
어때요? 아. 네, 모서리. 아, 그렇죠, 그렇죠.
전문 용어.
아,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모서리에 그게 딱 예, 노고지리가 우지짓더라고 그냥 호 하는데 선수들도 약간 실전에서 당하니까 앗 하고 약간 멘탈 나가겠더라고.
네. 그렇지. 네. 네. 그 180cm 기준에 한 1cm 정도 내려갔다고 해요.
그러니까 기분상은 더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인데 낮은 공을 실제로 어떠셨어요?
0.6%니까. 예. 그렇죠.
그 보시고 확실히 낮은 공 그게 낮아진 효과가 있다?
나는 그게 보면은 3D로 이렇게 생각이 되니까 되게 쾌감 있어요.
예, 예, 예.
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받았는데도 그 중간선과 엔딩선을 걸쳤구나.
그러니까. 예.
기가 막히다. 그래서 이제 커브 잘 던지는
예.
예.
임찬규나 어제 손주영 같은 경우도 그걸로 재미를 좀 많이 봤죠.
떨어지고.
저는 그 심판의 개입 여지가 더 없어진 게 사실 반대 투구가 딱 됐을 경우 이런 거 심판이면 애매하거든.
아, 맞아요.
이거 볼이야 스트라이크. 근데 ABS는 뭐 절대 뭐 스트라이크.
네, 맞아요.
아, 전 그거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네,
반대 투구에서 타자들이 억울해하는 장면들이 이제 점점 줄 것 같아요.
맞아.
네,
예.
작년에 분명히 들어왔는데
예.
맞습니다.
이게 심판이 했을 때랑 다르니까 괜히 항의하고 가고 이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 우리나라의 그 통신 그 기술 때문에 가능한 거라 자부심이 있고요.
예. 예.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구장마다 ABS 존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는 어떻게 생각?
조금씩 차이가 있다. 아,
이것도 이제 이슈가 될 수 있어요.
뭐 실제 선수들은 작년에 좀 그런 얘기 많이
많이
네, 맞아요.
했었죠.
느꼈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보완을 올해는 더 했다고는 하는데
예.
완벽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파크 팩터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네, 농구장도 가면은 조명이 다르고, 예, 그다음에 이렇듯이 선수들 얘기 들어보면 어떤 선수들은 진짜 원주에 가서 너무 플레이하기 싫다는 거예요.
아, 아, 예.
조명이 어두컴컴해서.
아, DB.
네, 네, DB. 그다음에 골대 바로 뒤에 관중석이 있는 경기장도 싫대요, 슈터들은.
<laughs>
관중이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파크 팩터처럼 이것도 100% 일치할 수는 없지 않을까.
아, 예.
네.
그럼에도 뭐 우리 팀이랑 상대 팀이랑 동일하게 또 적용받는 거의 똑같으니까.
그렇죠. 맞아요.
아,
근데 ABS 되면서 약간 그 높은 볼 스트라이크 되는 그런 재미가 확실히 옛날보다 더 생긴 것 같아요.
하이볼. 예. 아, 슬라이더가 이렇게
그래요.
예, 예, 예.
위에서 오는데 이걸 잡아주니까, 아,
맞아, 맞아, 잡았어.
그게 옛날에 무조건 다 볼인데, 예, 그냥 뭐 기분상 말씀드려,
맞아, 맞아. 예.
기분상이지,
예, 기분상
예.
기분상.
말씀 그런 거 거의 다 볼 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훅 떨어져서 여기 딱 걸리면 스트라이크 주니까 또 그런 투수를 보는 또 재미가 있다.
어, 예. 어. 그리고 지금 뭐 두 경기밖에 안 했지만 올해도 약간 타고 투저 분위기로 가는 양상에서 투수 좀 살아야 되겠다. 예, 살아야 되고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 들어요.
살아야 돼요. 너무 타고 투저면 또 우리 약간 리그의 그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우리나라도 좀 1대0 이런 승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아, 예, 예, 예.
네.
그래.
그 국제 경쟁력을
투수전.
네.
위해서도 그게 필요하다고
예,
맞아요.
하잖아요.
예.
10대 2 이런 거 말고.
12대 2도. 네.
아, 아직 두 경기 했으니까 이제 시작입니다. 예.
그래, 이제 시작이다.
네?
예. 그 야구 얘기 첫 번째 시간으로 함께 했는데 좀 어떠셨는지.
항상 제 유튜브 채널에서 99%가 농구 얘기거든요. 예, 다른 일상도 안 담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laughs> 다른 채널이긴 하지만 야구 이야기를 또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나눠서 너무 즐거웠고 이 프로그램이 한 5년 정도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아.
저희는 뭐 저희 스윗소로우 멤버들 모이면 뭐 작업실에 모이면 대화의 70% 이상은 야구거든요.
진짜로. 예.
특히나 4월, 5월까지는 그래요.
예.
점점 점점 이제 그 6월 지나고 약간 뭐 올스타전 할 때쯤이면 저만 보고 있어요.
<laughs> 10월까지 가야지. 예.
근데 올해는 꼭 이 저기 463을 통해서라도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 울고 웃고 기쁘거나 슬프거나 야구와 함께하는 정말 보람찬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네. 예. 아.
시원하다!
아.
아, 저는 뭐 그렇게 길게 내다보기보다는 이제 저희가 다음 주에는 6경기를 치르고 나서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고작 2경기 했을 때 이 정도면 6경기 치르고 왔을 때는 어떨까?
아.
그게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두려운 것이 저희가 이번 주에 또 LG랑
네, 그렇죠.
매치업이구나. 예, 예.
예. 요 결과에 따라서 <laughs>
나 한화구장 구경하고 싶은데 왜 또 잠실에서 한대니?
예. 요 결과에 따라서 또 둘의 표정이 또 얼마나 달라져 있을까? 예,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네, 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제가 매년 아이들에게 어린이 롯데 회원 이걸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고민하다가 못하고 말았었습니다.
아이고. 아. 아.
성적이 <laughs> 급전직하는 바람에 에이 올해도 텄다.
네.
부산말로 허벌다.
가봤다.
허벌다. 어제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야 허벌다 끄라 뭐 이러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뭔가 이 두 경기가 시작이니까 요때 반전의 드라마를 만들 수 있으면 진짜 올해는 롯데가 진짜 큰 드라마를 쓸 수 있다.
아, 에. 아.
요거를 쓸 수 있는 뭐 기적의 역전의 드라마를 한번 써보자.
아.
예, 요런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봄 되니까 또.
자, 롯데!
예. 아, 144경기. 아, 여러분 앞에서 우리 야구 팬들 잘 대변해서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구 기쁘거나 슬프거나 463 더블로 가자!